최근 한국 트로트계에 등장한 오유진은 단순한 신인 가수를 넘어서는 경이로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09년 1월 13일 경상남도 진주에서 태어난 그녀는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녀의 독특한 매력에도 있습니다. 오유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음악적인 성숙함과 놀라운 감정을 노래에 담아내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진정으로 트로트 스타가 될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우선 오유진의 수입에 대한 소문은 이미 트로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가 무려 25만 원에 달하고 각종 행사에서의 비용이 1억 5천만 원이라는 놀라운 사실은 모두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단순히 신인 가수라는 타이틀을 벗어난 그녀의 경제적 성공은 과연 어떻게 이루어진 것일까요? 오유진은 2021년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하여 처음으로 얼굴을 알린 이후 단기간에 많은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물론 그녀가 가진 진정성과 겸손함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환상적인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관객들과 깊은 감정적으로 소통합니다. 그렇다면 그녀의 이벤트 비용이 이렇게 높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오유진의 공연은 항상 화제성을 동반합니다. 그녀의 이름이 붙은 행사들은 언제나 대성공을 거두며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공연을 보기 위해 몰려듭니다. 그녀가 등장하는 무대는 그 자체로 이벤트가 되며 이를 위해 많은 대형 브랜드와 기업들도 그녀를 섭외하기 위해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로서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오유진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뛰어난 퍼포먼스와 진정성으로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그녀의 겸손한 태도와 올바른 가치관은 팬들에게 큰 신뢰를 주며 그녀의 성공 뒤에는 가족과 팬들의 깊은 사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성장과 성공을 자랑스러워하며 그녀가 더 큰 무대에서 빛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셋째, 오유진은 자신의 성공을 사회에 환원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최근 어린이 병원을 방문하여 자선 콘서트를 열고 수익금 전액을 치료비 지원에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녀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닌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가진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나눔의 실천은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며 그녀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모든 세대가 사랑할 수 있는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벤트 비용이 높은 이유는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력, 그리고 사람들과의 깊은 유대감 덕분입니다. 과연 그녀가 트로트 스타가 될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의문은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오유진의 미래는 그 누구보다 밝고 그녀의 경이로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펼칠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그녀의 행보를 지켜보는 것은 모든 팬들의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오유진에 대한 국제 팬들의 긍정적인 의견은 그녀의 성공과 매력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 장르를 넘어 세계 여러 나라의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열정은 한국 외에서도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자산과 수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연간 수익은 대략 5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단순히 공연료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붙은 다양한 상품과 브랜드 협찬을 통해 그녀의 수입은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익 구조는 그녀가 얼마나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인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그녀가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패션 브랜드와의 계약은 그녀의 인기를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많은 국제 팬들은 오유진이 세계적인 스타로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과 스타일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또한 오유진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을 잘 홍보하고 있다는 점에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정기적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무대 뒤의 모습과 일상생활을 공유함으로써 더 많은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그녀의 팬층을 더욱 확장시키고 국제적인 인지도 또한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SNS 팔로워 수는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실감하게 합니다. 더불어 오유진의 자산은 그녀의 공연과 앨범 판매 수익 외에도 다양한 부가 수익원으로부터 발생합니다. 그녀가 참여하는 각종 행사와 자선 콘서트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이로 인해 그녀의 브랜드 가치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오유진이 자신의 수익을 사회에 환원하는 모습에서 더욱 큰 감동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이러한 행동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국제 팬들은 오유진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하기를 바라며 그녀의 음악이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장은 단순한 수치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그녀가 전달하는 메시지와 감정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유진은 트로트 스타로서의 자격을 충분히 갖추고 있으며 그녀의 미래는 더욱 밝을 것입니다. 팬들은 그녀가 이룬 성과에 자부심을 느끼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유진이 전 세계의 무대에서 빛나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그녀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오유진은 현재 트로트 음악씬에서 가장 눈에 띄는 아티스트 중 하나로 자리잡고 있으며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수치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을 넘어 국제적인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공연과 앨범 판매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오유진의 연간 수익은 약 5억 원에 달하고 있으며 그녀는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녀가 협업한 브랜드들은 세계적으로 유명하며 이는 그녀의 인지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오유진의 이벤트는 매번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출연하는 프로그램들은 평균 시청률을 상회하는 성과를 기록하며 이는 방송사들에게 큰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그녀의 출연은 많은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끌어올리며 이는 곧 광고 수익 증가로 연결됩니다. 오유진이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그녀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재치 있는 말솜씨와 친근한 모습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매회 화제가 됩니다. 또한 오유진은 SNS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적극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소셜미디어 팔로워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기와 팬층 확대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이 올리는 사진과 영상은 항상 많은 관심을 받으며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성과들은 오유진이 단순한 트로트 아티스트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매력은 국경을 초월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팬들은 그녀의 성공을 기원하며 오유진이 글로벌 무대에서 빛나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유진의 매력적인 세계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녀의 놀라운 성과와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더 많은 분들과 공유하기 위해 여러분의 소중한 지지와 구독이 필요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우리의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오유진의 여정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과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